상당히 좋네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도 얼굴이 안 빠진다.
네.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죠.
상당히 좋네요. 네네네. 아, 네네.
지금 가능하시면 지금 하시는 겁니다.
네. <laughs> 단.
네, 내일 아니고 오늘이에요.
그러면은 볼륨 좀 아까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예. 네.
필러, 자가지방, 뭐 콜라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필러 같은 경우가 가장 많이 들었던 내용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자가지방이라든지 그냥 딱 듣기에는 자가지방이 내 몸에 있는 지방이니까 훨씬 내 몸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좀 차이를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볼륨 자체를 채우는 건 결국 이제 지방이 감소가 되는 거니까, 아까 우리 지방 흡입 얘기도 많이 하셨었는데 사실 지방을 뽑아서 버리면 아깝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laughs> 네.
그 뽑은 지방을 정제를 해서 내 몸에 부족한 부분에 채워준다면 사실 굉장히 이상적이죠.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일단 자리만 잘 잡으면 굉장히 오래 자리를 잘 잡고 지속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거니까요.
근데 또 다이어트 하면 또 빠지나요?
좀 덜 빠집니다.
아, 덜 빠지나요?
예. 왜 그러냐면 대부분 그런 지방은 내 몸의 약점에서 갖고 왔죠.
오, 네네. 네. 네.
배에서 가령 뽑았다고 치면 내가 보통 뱃살이 잘 안 빠지니까 다이어트를 해도 뱃살은 잘 안 빠지죠.
음.
거기서 가져왔기 때문에 실제 다이어트를 하면 좀 덜 빠집니다.
네네. 네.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도 얼굴이 안 빠진다.
상당히 좋네요. 네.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죠.
상당히 좋네요. 네네네.
다만 이제 뭐 뽑는 과정을 거친다든가 뭐 1차 시술을 하고 2차 시술을 하고 생착 이런 걸 기다려야 된다, 이제 이런 부분이 최근에 굉장히 이 빠른 이 트렌드에 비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은 있지만 가능만 하면 저는 제일 이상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제 그 다음으로 보통 이제 필러.
네.
필러는 사실 녹는 필러가 있고 뭐 안 녹는 필러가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 필러라고 하면 녹는 필러를 얘기합니다.
네.
히알루론산 필러죠.
아.
안 녹는 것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최근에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왜냐하면 안 녹으니까요.
아.
안 녹으니까 불안해 하십니다.
네.
시술자도 불안해요.
아.
이게 10년, 20년 뒤에 어떻게 될지. 네, 그래서 사실은 불안하기 때문에 적극 권장하기가 어려워서 통상적으로 그냥 우리가 필러 이러면 그냥 녹는 필러, 히알루론산 필러죠.
어. 네네. 네.
그거는 대략적으로 뭐 1년에서 2년 사이면 분해가 돼서 사라지는 거죠.
네네네. 음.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사용해주면 쉽게 되죠.
아. 네.
왜 그러냐면 그냥 상담 끝내고 시술하면 빨리 하면 뭐 10분 안에 끝나기도 합니다.
네. 아.
다만 주사기 1cc 포장이 되어 있는 주사기를 따서 시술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넓은 범위에 쓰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죠.
네. 네네네.
아까 제가 1년, 2년 만에 없어진다 그랬잖아요.
아. 네네네.
결국 또 해야 되거든요.
아, 없어지니까.
네.
어.
반복적으로 시술을 해야 되니까 비용이 증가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네네.
다만 이제 워낙 간편하기 때문에 많이 하시죠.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문제가, 요즘에 유튜브 한번 보시면 뭐 필러 하면 막 큰일 나는 것처럼 죽는다, 안 녹는다, 엄청 인생 망한다, 이런 얘기 엄청 많아요.
어. 아. 아.
그래서 사실 필러의 인기가 요즘 조금 빠지긴 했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대신에 콜라겐 주사.
콜라겐 주사.
그래서 이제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자가지방이식, 필러, 콜라겐 주사.
네. 네.
다만 이 콜라겐 주사는 이 주사 자체가 콜라겐이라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콜라겐의 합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주사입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실제로 원하는 모양 만들기가 되게 어렵죠.
네네네. 아.
필러를 딱 넣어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드리고 콧대를 세워드리고 이게 아니라 주사를 놓고 그 주사 약물이 안에 들어가서 내 피부에 자극을 줘서 그 콜라겐을 증가시켜야 되는 거니까 사실은 편차가 큽니다.
콜라겐이 차오를 때까지 시간이 걸리겠네요.
시간도 걸리죠.
네.
근데 어떤 분은 되게 잘 만들고요.
네.
어떤 분은 되게 잘 못 만듭니다.
아, 개인차가 있겠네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과외 선생님이 1타 강사가 와도 잘하는 학생이 있고 못하는 학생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해보면 개인 편차가 되게 큽니다.
음. 네네.
그리고 또 하나, 모양 만들기가 어렵죠. 얼마큼 올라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마를 예쁘게 해주십시오, 콧대를 세워주십시오, 입술을 예쁘게 해주십시오, 이거 좀 어렵습니다. 주로 그래서 지금 볼 꺼짐이나 이런 부분에는 그런 콜라겐 주사를 많이 쓰고 있지만 뭔가 모양을 예쁘게 잡아드려야 되는 데는 조금은 어렵죠.
음. 네. 네네.
예.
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필러에 대해서 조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최근에는 그런 콜라겐 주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긴 합니다.
아, 제가 요즘에 인스타에서 봤는데 요즘에 뭐 모공 필러라고 해서 주사가 아니라 막 이렇게 문지르는 식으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예.
그거는 뭔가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조금 이제 필러도 좀 단단한 애들이 있고요.
네네. 네. 네네.
좀 무른 애들이 있습니다. 결국 좀 무른 제형, 예, 그거는 거의 주사기에서 빼면 이렇게 물 떨어지듯이 똑똑 떨어집니다.
액체처럼.
액체처럼.
네네네.
그런 애들을 얕은 층에 깔아주면 굉장히 히알루론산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히알루론산은 원래 우리 피부의 구성 성분입니다.
음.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구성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히알루론산이 떨어지면서 감소가 되고 그 감소로 인해서 물이 빠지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실제로 히알루론산을 넣어주면 피부가 굉장히 탱글탱글 탱탱한 그런 물광이 나는 그런 상황이 되죠.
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이 분자량이 낮은 그런 필러들을 얕은 층에 깔아주면 그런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다만 이제 오래 가지는 못해요.
아.
왜냐하면 히알루론산 자체는 금방 몸 안에서 분해되기 때문에 걔네들을 계속 갖고 있어야 돼야 되는데 이 분자량이 작은 무른 필러는 쉽게 설명드리면 좀 이렇게 허술하게 묶어 놓은 겁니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금방 풀어져 버리죠.
아.
그걸 단단하게 묶어 놓으면 콧대를 세울 수가 있고, 허술하게 묶어 놓으면 그런 식으로 뭐 물광 이런 피부에 쓸 수가 있는 거죠.
네네네. 아, 이제 무른 필러를 이렇게 얇게 이렇게
얕은 층에 얇게 깔아주니까 즉시 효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래 가진 못하고. 아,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신 뭐 콧대 같은 거는 그 말씀하신 히알루론산 이걸로는 콧대를 세우기는
네. 그것도 단단하게 뭉쳐놓은 것이 있습니다. 똑같은 히알루론산이어도 그걸 얼마나 큰 애들을 얼마나 단단하게 묶어놨느냐에 굉장히 아주 물렁물렁한 애들부터 아주 딱딱한 애들까지 다양한 조성이 있습니다.
오. 네.
그걸 잘 사용해서 하면 되는 거라서 사실은 또 그것도 노하우죠.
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떤 위치에 어떤 정도의 이 단단함을 가진 제품을 어느 정도 사용해서 모양을 만들 것이냐.
네네. 음.
예, 그런 것들도 사실은 뭐 어느 정도 뭐 시술자의 노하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자가지방 이식 말씀해 주셨는데 그걸로도 이렇게 형태를 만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게 자가지방 이식, 그 필러, 그리고 콜라겐이라고 했을 때 이게 비용은 가장 비싼 거부터 이게 순서대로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네. 비용만 따져본다면 콜라겐 주사가 가장 이 생겨나는 볼륨 대비로 비싸죠.
네. 아.
왜냐하면 여러 차례 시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시술 단가가 조금 높기 때문에 콜라겐 주사가 조금 더 높다라고, 물론 이제 넓은 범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네. 음. 네네네네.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으로는 조금 나눠져야 되는데 뭐 간단하게 할 때는 필러가 저렴하지만 실제 유지 기간까지 감안해 본다면 자가지방 이식과 필러는 유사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필러는 아무래도 이제 계속.
계속 시술을 해야 되니까, 물론 1회 시술로만 보자면 필러가 저렴할 수 있는데요. 5년, 10년 이런 식의 시술 기간을 따져봤을 때는 필러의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슷해지거나 아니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필러의 비용이 커지게 되겠죠.
음. 다음 질문이 약간 그런 거였거든요.
네.
이제 시술 같은 거를 한번 받게 되면 이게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방금 이제 필러는 2년 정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자가지방 이식 같은 경우는 한 번 받으면 이제 좀 평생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냥 계속 가는 거죠. 왜냐하면 내 지방이니까요. 내 지방이 이유 없이 죽을 이유는 없죠. 뭔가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은 그냥 나랑 같이 가는 겁니다.
오, 네네네. 네. 아,
반영구적으로.
그러면 이 내 몸에 있는 지방을 이제 흡입해서 이제 정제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방 흡입을 같이 하는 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한 방법이긴 하지만 나는 지방 흡입을 딱히 하지 않을 거라면,
할 수 있겠죠. 네, 별도의 시술이 필요하게 되는 거라서 이제 그 부분이 약간 진입 장벽이 될 수 있는데, 지방 흡입을 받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 지방 안에는 굉장히 막 좋은 줄기세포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아,
버리면 아깝죠.
네네.
또 남의 걸 쓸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오로지 내 것만 가능하니까 그걸 뽑아서 이식을 해줄 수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죠.
네네.
그래서 뭐 허벅지에서 뽑아서 힙업에 쓴다든가 굳이 꼭 얼굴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이런 체형을 개선하는데도 엉덩이 꺼진 부분을 채워준다든가 체형을 개선하는데도 많이 쓰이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
특히나 그런 쪽은 더 좋은 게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필러로 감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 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 저희 김 원장님 굉장히 잘하시고, 예, 저도 보면 와 신기하다, 예, 그런 <laughs> 정도로, 예, 잘하시고 이제 얼굴에는 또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능도 하고요.
음. 아. 어떻게 보면 정말 완벽하겠네요.
네.
자기가 원하는 날씬해지고 싶은 부위에서 볼륨을 채우고, 예.
빼서 채워야 될 부분은, 예, 채워주니까 이게 진짜 꿩 먹고 알 먹고 그런 거죠.
예. 게다가 예, 한번 하게 되면 반영구적으로.
그렇죠. 예, 물론 이제 모든 세포는 다 같이 노화가 오기 때문에 한 10년, 20년 지나면 분명히 좀 감소되는 것도 있기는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러면 이제 받고 나서 이렇게 처짐이라든지 꺼짐이라든지 이게 노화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게 최대한 안 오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사실은 이제 그 노화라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시간이 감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오는 노화와 외부의 어떤 자극에 의해서 오는 노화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간이 가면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노화는 사실상 뾰족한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떤 약품을 쓴다든가 영양제를 잘 먹는다든가 이런 부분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외부 자극에서 의한 것들은, 외부 자극은 뭐가 있을까요?
네.
햇빛이죠.
아, 햇빛.
햇빛에 의한 노화, 그 다음에 담배, 술, 불규칙한 수면 습관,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스트레스도 마찬가지겠죠.
예. 네네. 네네. 네. 네.
그런 것들을 최대한 덜 해주는 것이 이 외부 자극에 의한 노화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네네.
또 그런 것 자체에 대한 커버를 우리가 시술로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이제 당연히 선크림 잘 바르시고, 담배 끊으시고, 술 줄이시고, 이런 것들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네. 음. 음.
적당한 운동.
그쵸.
운동하면 실제 피부도 좋아집니다. 그건 이미 논문적 근거가 있어요. 진피층이 두꺼워진다라는 근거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둘 다 피부 진피층의 두께를 증가시키는 건 이미 학문적으로 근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운동 안 하실 이유가 없어요. 하셔야 됩니다.
그쵸.
저도 이거 촬영 끝나고 집에 가서 또 뛰러 갑니다.
<laughs> 예. 아, 예.
예, 저도 해요.
운동해야죠. 예.
여러분도 하십시오.
<laughs> 예. 근데 물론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이제 타고나는 이제 피부 톤이 있잖아요.
네.
피부 톤이 있는데 요즘에 이 추성훈님 너무 유명하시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원래도 피부 톤이 조금 어두웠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예, 어두운 편이시죠.
근데 이제 워낙 운동도 좋아하시고 외부 활동을 많이 좋아하시니까 피부 톤이 상당히 이제 어두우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광노화? 이제 햇볕에 의한 노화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좀 많이 탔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예. 네.
이런 피부는 피부 노화 측면에서는 안 좋은 건가요, 그게?
그러니까 과도하게 햇볕에 노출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이제 피부 노화의 측면으로만 보자면 절대 좋을 수는 없습니다.
아, 네네네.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피부 톤이 좀 밝고 뽀얀 분이 있고요.
네네.
원래 좀 어두운 분이 있습니다. 그건 약간 타고나는 거고, 피부 안에 얼만큼의 색소가 들어, 그러니까 색소가 없는 사람들이 백인이고 색소가 많은 사람들이 흑인인 거죠.
그렇죠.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중간쯤 되는 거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결국 이제 그런 이 외부 자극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을 보상해 줄 수는 있죠.
네.
그게 뭐 레이저 시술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항노화 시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손상된 부분을 보수를 해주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보통은 피부 톤을 결정을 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얼마만큼의 색소를 우리가 파괴할 수 있느냐, 또 피부에서 얼마만큼 만들어지느냐, 요거의 균형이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실제로 이전까지는 이 파괴하는 레이저에만 집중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는 거죠. 금방 다시 만들어내니까요.
어.
저는 그 말씀 드리는데, 이 양동이에 물이 있어요.
네.
그 물이 색소입니다.
네네.
내 피부예요.
네.
피부에 물이 색소가 있으면 레이저 한 번 받으면 한 번씩 떠서 버리는 겁니다.
아, 네네네네.
그럼 물이 줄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이 안 줄어요.
그렇죠.
아, 이게 왜 안 줄지 하고 봤더니 수도꼭지가 틀어져 있습니다.
어.
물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면 사실 아무리 퍼내도 물이 안 줄죠. 그럼 뭘 해야 되나요?
음. 수도꼭지를 잠궈야죠.
잠궈야죠. 그런 쪽의 시술들이 최근에 항노화 시술하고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오.
왜냐? 손상된 피부가 색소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같은 사람이라면 이 사람의 피부가 손상이 될수록 색소의 양이 늘어납니다.
네네네.
제일 그냥 쉽게 생각해 보시면 어디 다치면 빨개졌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나요?
네네. 뭐, 예, 맞아요.
까매지죠. 그게 색소잖아요. 네. 어떤 손상 자극을 받으면 색소는 반드시 증가되게 돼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결국 내 피부 자체를 튼튼하게 건강하게 나의 젊었을 때로 돌아갈 수 있다라면 색소의 합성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음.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피부 톤이 좋아집니다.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건?
그게 아까 말씀드린 뭐 울쎄라, 뭐 올리지오, 세르프, 써마지, 그리고 아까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콜라겐 그런 주사들, 최근에 뭐 스킨 부스터라고 부르는 시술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런 색소의 합성을 줄여주는, 사실은 색소의 합성을 줄여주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하다 보니 부가적으로 색소의 합성도 줄어든다는 거죠.
<laughs> 아. 아, 네네네. 네. 어. 네. 음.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레이저를 통해서 기존의 색소를 파괴해 준다면 더 밝아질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음.
근데 뭐 타고난 게 약간 검은 분이 완전히 하얗게 된다 이렇게까지는 어렵지만 굉장히 밝은 톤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검은색 대리석이 호텔 같은 데 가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굉장히 검은색인데 번쩍번쩍 빛나죠. 그게 왜 그럴까요? 왜 광이 나죠?
네네.
열심히 문지르, 네.
네, 표면이 반짝반짝하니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죠.
네네네.
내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면 톤이 어두워도 실제로 밝아 보입니다. 빛의 반사가 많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나이 들면 피부 낯빛이 어두워진다 그러는데 사실은 이게 우리가 큰 주름이 생기는 것도 있지만 피부 자체도 자세히 보면 아기 때는 팽팽했던 것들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집니다.
네네네.
빛의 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같은 색소여도 어두워 보이는 거예요.
네네. 아.
그게 이 시멘트 바닥은 회색이지만 훨씬 어두워 보이고 대리석 바닥은 번쩍번쩍 빛나는 게 이 표면이 얼마나 깨끗한가의 차이거든요.
아.
피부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좀 그렇죠.
물론 단박에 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좀 이렇게 팽팽하게 만들어서.
<laughs> 그렇습니다. 팽팽하게 해주면 그 자체로 좋아져요.
네. 실제로 이제 인스타에서 봤는데 레이저로 피부를 이렇게 지지듯이 하면서 이제 실제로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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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화상 입은 듯이 되던데 이제 피부가 상당히 팽팽해지는 그런 시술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하고 있는 시술인가요, 이게?
잘 안 하죠.
아, 잘 안 하나요, 이게?
예, 백인들은 좀 합니다.
아, 왜 그런가요, 이게?
결국에는 상처를 만들면 그 상처는 자연적으로 우리 피부에서 그걸 재생하려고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뭐 조절된 약한 상처 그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흉터 치료할 때 만들어서 일부러 재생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그걸 강하게 하는 그 영상에 보시면 막 구멍 뚫잖아요. 굉장히 강하게 하는 건데 한국 사람 피부는 사실 그렇게 했다가는 시커매진다거나 흉터가 생긴다거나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네. 네네.
백인들은 그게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 사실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조금 백인들에 비해 잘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그런 위험한 시술은 사실 저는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아.
시간이 걸려도 안전하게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 한번 생기면 돌리기 되게 어려워요.
네. 네.
저는 그건 좀 너무 위험해서 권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요즘에 인터넷에 너무 정보들이 많이 난무하다 보니까 안티에이징에 관련돼서 정말 이건 좀 잘못됐다, 딱 하나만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뭐 이 도시괴담 같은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의 뭐 우리 그 저 어렸을 때 홍콩 할머니 같은 그런 도시괴담들이 엄청 많은데, 아, 이거 홍콩 할머니 얘기하면 제가 연식이 나와버리는데,
아, 굉장히 많나요? <laughs> <laughs> 네.
제가 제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어떤 시술을 내가 꾸준히 하다가 안 받으면 노화가 더 빨라진다.
네네. 네네. 예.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죠?
예, 시작하면 계속 받아야 된다.
예.
네네네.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아, 받다가 이제
받다가 안 받아도 손해가 아니다.
오.
그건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가 이제 노화가 진행되는 속도는 시간이 갈수록 빨라집니다.
네네. 아.
30세의 노화 속도, 50세의 노화 속도, 70세의 노화 속도는 뒤로 갈수록 빨라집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뭘 생각하시면 쉽냐면 산 위에 올라가서 차를 그냥 굴리십시오. 그러면 점점 속도가 빨라지겠죠.
가속도가 붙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가속도가 붙으니까 점점점 빨라지는데 이 항노화 시술은 거기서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는 거예요.
네네네.
최대한 천천히 내려오려고, 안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네네. 아, 네네, 네네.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천천히 내려가려고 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제가 요즘 젊은 층들이 많이 오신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속도가 더 붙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더 빨리 내려가지 않고 천천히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브레이크를 놓는다고 했을 때 원래 내 속도보다 빨라질까요?
네네. 원래 붙으려고 했던 그 속도.
그 속도까지 가겠죠. 원래 내 속도보다 빨라질 수는 없습니다.
네네.
예, 다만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동안 천천히 갔으니까 내가 체감하는 속도가 굉장히 늦었어요.
음.
그러다가 원래 나의 속도로 바뀌게 되니까 실제 나의 체감은 빨라지는 것처럼 됩니다. 시술을 받다가 안 받으면 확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사실은 나오는 건데 전혀 그렇지 않고, 내가 10년 동안 노화를 늦췄다면 앞으로도 계속 그 10년은 갖고 가는 겁니다.
네. 네네.
20년 늦췄으면 20년 갖고 가는 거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나중에 사정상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안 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아, 네네.
지금 가능하시면 지금 하시는 겁니다.
네. <laughs> 단.
네, 내일 아니고 오늘이에요.
네.
진짜 그렇습니다. 하루라도 빠를 때 하셔야 돼요.
아, 네.
한 번을 받아도 그 한 번만큼은 평생 가져가는 겁니다.
한 번만큼은 브레이크를 밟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더 빨라지지 않아요.
아. 아니, 너무 이제 쪽집게처럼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오늘 이렇게 긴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예. 아유,
되게 많은 궁금증이 해소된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